안녕하세요. 착 붙는 중국어 독학 첫걸음 이나라 강사입니다. 오늘은 제십일 강 장소를 물어볼 때는 입니다. 자, 우리가 이전에는 단순하게 내일 보자 정도로만 표현을 했다면 이번 강의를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내일 어디에서 보자까지 표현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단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원 파일 듣고 와주시고요. 중요한 단어 몇 가지를 짚어드릴 건데 여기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단어 두 개가 있어요. 바로 첫 번째에 있는 要와 네 번째에 있는 想이라는 친구입니다. 자, 여러분 要는 뭐뭐 하려고 한다, 想은 뭐뭐 하고 싶다의 뜻인데 얘네들의 품사는 동사를 보조해준다라는 조동사 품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얘들은 동사 보조하는 애들이니까 뒤에는 당연히 동사 품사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밑에 보시면 가다라는 동사가 있는데 단순하게 去만 쓰면 그냥 가다라는 뜻이죠. 근데 여기 앞에다가 要라는 조동사를 붙여서 要去 하면은 가려고 한다의 의미가 되고요. 우리나라 말로 조금 더 예쁘게 번역을 하면은 갈 거야 정도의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왜 나 내년에 중국 갈 거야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혹은 나 오늘 그거 꼭 살 거야 이럴 때 전부 다 들어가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쓰임이 많겠죠. 자, 그러면 어, 나 갈 거야 하면은 중국어로 要去. 자, 그럼 밑에 보시면 여러분 사다라는 동사도 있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사다는 중국어로 买라고 하는데 붙여서 어, 나 그거 살 거야. 뭐라 그래요? 要买 해주시면 되겠죠. 자, 반면에 이 想이라는 친구는요, 뭐뭐 하고 싶다의 뜻으로 내가 그 동작을 할 거다라는 어떤 강한 의지가 있는 게 아니라 단순한 어떤 바람입니다. 예컨대 어, 나 차은우랑 사귀고 싶다. 뭐 이런 말은 여러분 그냥 할 수 있잖아요. 저도 <laughs> 어, 그냥 단순한 바람을 얘기할 때 想을 쓰면 돼요. 그래서 어, 나는 어디 사람 발길 안 닿는 먼 곳으로 가고 싶다. 그냥 이렇게 바람을 얘기할 때 가고 싶다 중국어로 想去. 혹은 어, 이 가방 너무 예쁘다. 나 진짜 샤넬백 사고 싶어. 이럴 때는 想买 이렇게 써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가 조금 느낌이 다른 애들이니까 구분을 확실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나머지 단어들은 한번 쭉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 대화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가 묻습니다. 너 내일 가려고 하니? 어디에? 시단이라는 지역에 가려고 하니? 你明天要去西单吗?
자, 그러니까 B가 대답하죠. 어, 나는 내일 가고 싶지 않아. 시단에 가고 싶지 않아. 따라할게요. 我明天不想去西单. 자, 여기서 한번 살펴볼게요. 어, 去라는 동사 앞에 要가 붙었기 때문에 가려고 한다. 즉, 갈 거다 정도의 느낌인 거고 의문문이죠. 여러분, 시단은 그냥 지역 이름이에요. 그래서 너 내일 시단 갈 거야? 어, 우리나라 말로 예쁘게 하면 너 내일 시단 갈 거야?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要가 들어갔고요. 중요한 것은 B의 대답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부정을 할 때요. 보통은 앞에다가 그냥 단순하게 不를 붙이잖아요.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不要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要의 부정은 뭐라고 한다? 不想으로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어, 이게 너무 중요하죠. 달라지니까. 그래서 너 내일 갈 거야? 그러면은 부정으로 대답할 때는 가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소리 내볼게요. 나는 내일 서단에 가고 싶지 않아. 我明天不想去西单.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要의 부정 형태는 不想으로 해야 한다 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뭐 긍정으로 대답할 때는 그냥 똑같이 쓰시면 되죠. 어, 나 내일 서단 갈 거야. 我明天要去西单. 어, 긍정일 때는 그냥 똑같이 要로 붙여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단어 바꿔서 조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너 내일 갈 거야? 어디? 그녀의 집에 갈 거니? 따라할게요. 你明天要去她家吗? 자, 그러니까 부정으로 또 대답하죠. 나는 내일 가고 싶지 않아. 그죠? 어디에? 그녀의 집에 가고 싶지 않아. 즉, 안 갈 거야. 이런 의미. 我明天不想去她家. 네, 그래서 부정이 달라지니까 꼭 좀 주의를 해주세요. 자, 그럼 우리 교체 연습을 통해서 조금 더 문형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써주시고요. 그 다음 동사 목적어 순인데 동사 앞에다가 하려고 한다의 의미를 가지는 要를 붙여서 주어는 목적어를 동사하려고 하나요? 요 어순. 자, 너는 가려고 하니 그녀 집에? 즉, 그녀 집 갈 거야? 你要去她家吗? 자, 동사랑 목적어 바꿔서 이번에는 영화를 보다라는 동사 목적어 구조네요. 그래서 너 영화 볼 거야? 你要看电影吗?
그 다음 이번에는 친구를 만나다 라는 동사 목적어가 왔네요. 너 만날 거야? 친구를? 이런 구조죠. 너 친구 만날 거야? 你要见朋友吗? 마지막 이번에는 병원을 가다 라는 동사 목적어 구조네요. 너 갈 거야? 병원에? 어, 너 병원 갈 거니? 你要去医院吗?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대답을 연습을 할 건데요. 긍정 형태는 간단하잖아요. 그냥 어, 我要 동사 목적어 그냥 똑같이 쓰시면 되니까 우린 조금 난이도가 있는 부정의 형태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는 不想 동사, 그래서 동사하고 싶지 않다 목적어를 요 구조. 아, 나는 그녀 집에 가고 싶지 않아. 따라할게요. 我不想去他家. 그 다음 우리 물건을 사다라는 구조네요. 어, 나는 물건을 사고 싶지 않아. 아, 나 물건 안 살 거야. 이런 뜻이죠. 我不想买东西. 그 다음 술을 마시다라는 뜻이네요. 어, 나는 마시고 싶지 않아요, 술을. 즉, 나 술 안 마실래. 我不想喝酒. 마지막, 이번에는 음악을 듣다라는 표현입니다. 나는 음악을 듣고 싶지 않아. 즉, 나 음악 안 들을래. 我不想听音乐. 네, 잘하셨습니다. 자, 어법 플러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아까 전에 잠깐 언급을 해드렸던 건데 要와 想의 용법입니다. 얘네 두 개는 극명한 차이가 있다 그랬죠. 要는 뒤에 똑같이 이제 동사를 붙이는 건 똑같아요, 여러분. 要랑 想 뒤에다가 이렇게 동사를 붙이는 것은 똑같은데 다만 要는 어떤 강력한 의지가 있어요. 이 동작을 하겠다는. 그래서 나 다이어트 할 거야. 그러면은 이 친구는 아마 내일부터 뭐 식단 조절하고 운동하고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그는 가려고 한다 중국에. 어, 얘는 아마 중국에 진짜 갈 거예요. 어, 걔는 중국에 갈 거야. 어. 그래서 要는 그 동작이 실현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난 이 동작을 할 거야 라는 강한 의지. 자, 근데 想을 쓰게 되면은 꼭 이 동작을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한 바람입니다. 그래서 아, 나 강남에 빌딩 한 채 사고 싶다. 뭐 이런 말은 해볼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단순한 바람, 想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예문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스스로 읽어보시면서 그 느낌을 좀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두 번째 파트 어휘 보도록 할게요. 음원 파일 듣고 오시고요. 자, 중요한 단어는 일단 세 번째 단어 별표 좀 해주세요. 자, 여러분, 우리 세 번째 단어에 요 앞에 있는 한자는 이미 본 적이 있습니다. 얘는 어떻게 읽냐? 나, 삼성으로 읽죠. 뜻은 어느의 뜻이었어요. 우리가 왜 여러 개 중에 하나를 가리킬 때, 여러 국가 중에 어느 나라 사람이야 할 때 나 나왔었죠. 자, 근데 그 뒤에다가 어를 붙이면 발음이 날이 되고요. 어를 붙이게 되면은 장소로 변합니다. 그래서 어느가 아니라 얘가 들어가는 순간 어디가 되는 거예요. 날. 자, 그러면 같은 이치로 우리 먼 곳을 가리키는 지시대사. 저, 그 이렇게 먼 쪽을 가리킬 때 뭐 썼죠? 얘는 사성이었죠? 나. 그럼 여러분, 저곳, 저기 이렇게 장소로 만들려면은 똑같이 누굴 붙이기만 하면 된다? 어, 얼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날 하면은 저곳, 저기. 그럼 반대로 어, 우리 여기 공간이 좀 부족해서 여기다 쓸게요. 가까운 쪽은 우리가 뭐라 그랬죠? 중국어로 这. 자, 그럼 여기 뒤에다가 어를 붙였다. 그래서 这儿 하면 무슨 뜻? 이곳, 여기 이렇게 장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저기, 여기 이렇게 장소로 만드는 표현들 한번 봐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두 번째. 오, 너무 중요해요. 얘는 在라고 읽고 뜻은 어디 어디에서라는 뜻을 가지는 품사는 전치사 품사인데요. 자, 전치사는요, 가장 큰 특징이 혼자서는 안 쓰여요. 여러분 뜻 좀 보세요. 뜻 자체가 굉장히 불완전하잖아요. 나는 에서 밥 먹어요. 뭐 이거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전치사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없고 뒤에 반드시 전치사의 짝꿍이 필요한데 在 뒤에는 일반적으로는 장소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 장소에서 이렇게 많이 쓰이고 이렇게 묶여서 이거를 우리가 중국어에서는 전치사 구라고 해요. 단어가 두 개 이상 묶였기 때문에. 근데 이런 용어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는데 그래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그래서 아, 전치사 옆에 짝꿍 묶인 거 전치사 구라고 하고 在 뒤에는 보통 장소가 많이 엮이는구나. 자, 그럼 장소 묶어서 소리 좀 낼까요? 우리 밑에 있는 거 이것도 장소죠? 어디에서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在哪儿. 그 다음 밑에 천안문도 역시 장소입니다. 천안문에서는 在天安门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 그 천안문 밑에 있는 단어도 볼게요. 얘는 가볍게 경성, 吧 라고 읽고요. 문장의 맨 끝에 쓰여요. 여러분 어디 쓰인다? 문장의 맨 끝에 쓰여서 권유나 제안의 분위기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我们吃饭 하면은 단순히 난 우리는 밥을 먹는다 이런 뜻인데 야 우리 밥 먹자 이렇게 제안하고 권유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문장 끝에 누구를 붙일 수 있다? 吧. 그래서 我们吃饭吧. 우리 밥 먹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단어들도 보시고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요 骑라는 어휘. 자, 얘는요 자전거나 오토바이처럼 이렇게 다리를 좀 벌리고 타야 되는 것들 있죠. 어, 그런 애들을 타다의 동사예요. 자, 그러면 그 밑에 밑에 보시면 자전거라는 어휘가 있네요. 그럼 이렇게 묶어서 자전거를 타다 중국어로 骑自行车 하면 되겠죠? 그 다음 그 밑에 보시면 打라는 동사가 있는데 얘는 손으로 하는 여러 가지 동작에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왜 스포츠, 손으로 하는 스포츠 있잖아요. 뭐 테니스, 탁구, 뭐 볼링, 뭐 골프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것들, 배드민턴 이런 거에 다 쓰이는 동사고요. 밑에 보시면 농구라는 스포츠가 있는데 농구도 손으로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농구를 하다 뭐라고 할까요? 打篮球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트 세트 묶어서 소리 한번 내보시고 자, 저는 여러분들이 어휘를 다 외웠다라고 생각하고 좀 진행을 할게요. 자, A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어디에서 만나지? 따라할게요. 那我们在哪儿见? B가 대답하죠. 우리 천안문에서 만나자. 我们在天安门见吧. 네. 자, 여기 보시면은요. 那 마찬가지로 먼 쪽 가리키는 지시대사가 아니라 그럼의 뜻이에요. 문장 맨 앞에 있는 친구. 그럼 우리들은 그 다음 在 뒤에 장소 붙어서 전치사 옆에 짝꿍 붙어서 전치사 구가 형성됐죠. 그래서 어디에서 만나지? 자, 우리들은 만난다 해서 얘가 주어, 얘가 동사술어인데요. 주의하셔야 될 것은 중국어에서 전치사구의 위치는 어디다? 동사술어 앞에다가 넣는 거예요. 특히나 영어 좀 잘하시는 분들, 영어에 익숙하신 분들이 자꾸 이런 장소 같은 걸 뒤로, 문장 뒤로 빼세요. 어쩌고저쩌고 한 다음에 막 at 어디 어디, 뭐 with 누구누구, 뭐 이런 식으로 전치사구를 자꾸 이제 뒤로 빼시는데 중국어에서는 술어보다 앞에 넣으셔야 돼요. 오히려 우리나라 말과 똑같답니다. 우리 어디에서 만나지? 어, 똑같아요. 더 쉽죠?
자, 그럼 대답을 하실 때는요. 당연히 이 어디라는 의문 부분만 어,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어, 천안문에서 만나자. 그리고 권유 제안을 나타내는 바까지 붙었네요. 자, 되셨으면 우리 어, 단어 바꿔가지고 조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A가 묻습니다. 우리 어디에서 먹지 밥을? 이런 거죠. 우리들은 먹는다 밥을. 그 다음 술어 앞에다가 전치사구 넣는 거죠. 그래서 우리 어디에서 밥 먹지? 따라할게요. 我们在哪儿吃饭? 자, B가 대답합니다. 우리 집에서 밥 먹자. 我们在家吃饭吧. 네. 자, 교체 연습하면서 조금 더 문형 익혀보도록 할게요. 주어는 그 다음 어디에서 동사 하나요 목적어를 우리 동사 앞쪽에 넣는 거. 자, 우리 어디에서 밥을 먹을까? 我们在哪儿吃饭? 다음, 우리 친구를 만나다 넣어서 자, 우리 어디서 친구를 만날래? 我们在哪儿见朋友? 그 다음, 책을 사다 라는 표현으로 바꿔서 야, 우리 어디서 책 살래? 我们在哪儿买书? 다음 마지막, 야, 우리 어디에서 그들을 기다릴래? 음, 우리 어디서 걔네 기다릴까? 我们在哪儿等他们? 자, 그러면 대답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주어 써주시면 되고요. 在 뒤에 장소 엮어서 자, 주어는 여기 여기에서 목적어를 동사하자, 아, 권유 제안을 나타내는 바까지. 우리 집에서 밥을 먹자. 我们在家吃饭吧. 자, 이번엔 우리 공원에서 자전거 타자. 아, 재밌겠네요. 자, 따라할게요. 我们在公园骑自行车吧. 자, 그 다음 우리 학교에서 농구를 하자. 우리 학교에서 농구하자 이거죠. 我们在学校打篮球吧.
마지막, 우리 정류장에서 만나자. 我们在车站见吧. 네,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다면은 굳이 굳이 목적어를 쓰지 않으셔도 돼요. 물론 목적어가 있으면 쓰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이어서 어법 플러스 보도록 합시다. 어, 장소가 나왔는데요. 사실 딱 그 뭐 학교, 공원 이런 장소 말고도 좀 장소를 나타낼 수 있는 방위사의 표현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컨대 우리 뭐 몇 시에 학교 앞에서 보자. 혹은 우리 몇 시에 뭐 회사 뒤편에서 보자. 이런 표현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다양하게 앞쪽, 뒤쪽, 뭐 왼쪽, 오른쪽, 안쪽, 바깥쪽 이렇게 있는데 한번 쭉 보시고요. 하나같이 뒤에 边자가 붙었죠. 여러분 좀 센스가 있다면 느끼셨겠지만 이 边이 방향을 좀 나타내요. 그래서 우리 앞쪽에 쪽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쭉 암기를 하시고 사실 얘네들보다 훨씬 훨씬 더 쓰임이 많고 활용 빈도가 높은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기 이곳은 중국어로 这儿, 저기 저곳은 那儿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너무 중요하니까 꼭 같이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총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A가 묻습니다. 너는 내일 가려고 하니 시단에? 어, 너 내일 소단 갈 거야? 你明天要去西单吗? 자, B가 부정으로 대답하죠. 나는 내일 要의 부정은 不想, 그죠? 가고 싶지 않아, 시단에. 我明天不想去西单. 자, 그러니까 A가 뭐 시단에 안 간다니까 그러면 우리 어디에서 만나지? 라고 묻네요. 那我们在哪儿见? 그러니까 B가 대답하죠. 우리 천안문에서 만나자. 我们在天安门见吧. 자, 그러니까 A가 또 묻습니다. 천안문 멀어? 안 멀어? 정반 의문문 나왔네요. 天安门远不远? B가 대답하죠. 어, 천안문은 우리 그다지 뭐뭐하지 않다의 표현. 그래서 천안문은 그다지 멀지 않아. 별로 안 멀어. 天安门不太远. 네. 자, 여러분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조금 더 힘내서 다음 강의도 화이팅 해봅시다. 저랑 같이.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再见.